제 동네 강아지 아닌 것 같아. 어, 그냥 차 세워봐.
뽀순이의 보호자 경현 씨는 낚시를 하러 남해에 갔다가 우연히 뽀순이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일로 와봐. 너 짖지도 못해? 얘 목소리 수술도 했나봐.
헤어짐이 못내 아쉬운 듯 경현 씨 일행의 차문 앞을 서성이던 뽀순이는 급기야 미친 듯이 차량을 따라오기 시작했는데요.
제 동네 강아지 아닌 것 같아. 어, 그냥 차 세워봐. 근데 지금 밥 없는 것 같아.
경사가 있던 오르막길. 뽀순이는 죽을 힘을 다해 달리고 또 달렸습니다. 그 모습을 외면할 수 없었던 경현 씨가 뽀순이라는 이름을 지어주고 새 가족이 되어주기로 했던 것이죠. 사람을 잘 따르고 미용 흔적이 있던 뽀순이는 누군가 키우다가 유기한 것으로 예상된다는데요.
다음날 아침 일찍부터 움직여서 병원에 갔는데 스케일링도 하고 주사도 맞고 피검사도 하고 엑스레이도 찍고 이빨이 많이 흔들리는 것도 있고 송곳니들이 전부 다 갈려서 어디 묶여 있었거나 갇혀 있어서 나오려고 물어뜯은 것 같다고 하시는데 제 생각에는 유기할 때 이렇게 쫓아올까봐 어디 묶어둔 것 같아요. 진짜 나쁜 사람들이죠.
매년 10만 마리씩 버려진다는 유기동물은 특히 명절 연휴에 집중적으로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귀성길을 같이 가기 어렵다거나 동물을 맡길 곳이 없다는 이유로 고속도로나 휴게소에 반려동물을 두고 떠나는 사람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명절 연휴마다 반복되는 유기동물 문제를 조금이나마 방지하기 위해 일부 자치구에서는 돌봄 비용 5,000원을 받고 명절 연휴 동안 쉼터를 운영하며 반려견을 맡아주고 있습니다. 자신이 키우는 반려견이 쉼터에서 돌봐줄 수 있는 반려견 조건에 부합하는지 확인하고 필요한 서류를 갖춰 반려견 돌봄을 신청한 뒤 결과를 기다리면 되는 것이죠. 새 가족을 찾고 다시 평화로운 일상을 보낸다는 뽀순이.
수영해볼까? <laughs> 무서워?
가족의 사랑을 듬뿍 받아 다시 행복해진 뽀순이처럼 이번 추석에는 모든 반려동물이 버려지지 않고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을 만든 PD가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스브스뉴스의 다른 영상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